자, 증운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시탑 십사 층을 요청해 주셨어요. 음, 시탑 십사 층이 뭐지? 설마 제이브는 아니겠죠? 아, 챈슬. 이 친구 이거 맛대가리 없는 부분이긴 해요. 음, 좀 맛대가리가 없긴 하죠, 이게. 요렇게도 가네? 사실 비스킷이 필요 없긴 해. 어. 어차피 파스칼에 다 원콤 나지 않나? 애들 버티는 게 최고긴 해요. 아수라도 필요 없어, 생각해보면. 애들이 안 죽는 게 중요해서 이게 얘가 이제 아군 사망 시 삼천만큼의 관통 고정 피해가 있으니까 그냥 힐 따위들을 배치하는 게 맞기는 하다. 음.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이게 재수 없으면은 빔초빔 했을 때 두 번 연속으로 죽을 수도 있어서 그냥 중간중간 피 채우면서 안전하게 가는 게 나아요. 어차피 턴은 안 부족해. 공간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린이 육 초, 육, 육성인데? 뭐야? 어? 예? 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리가 속공이 제일 낮아야 돼요. 존나 잘못됐죠? 어, 이래서 안 됐던 겁니다. 리가 속공이 제일 낮아야 돼요. 여기가 아, 뭐 물론 십이긴 한데, 그러니까 얘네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는데 적어도 여기 속공이 하나도 없어야 돼. 어. 적어도 <laughs> 속공이 하나도 없어야 된다. 음. 뭔 템을 쓰든 상관없는데 속공이 아예 없어야 돼요. 어, 이분은 뉴비가 아닌데. 속공이 낮아야 합니다. 예린님, 그냥 가서 잠이나 자세요.
만물은 조화를 이룹니다.
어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씨. 저 이씨. 내가 무탑 깨는 걸 몇 번을 봐놓고서 이제 와서 리 속공이 낮이 왜 낮아야 하죠 이러고 있네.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어? 아주 그냥 어? 하여튼 그냥 아주 그냥 어? 자, 그래도 혹시 계실 뉴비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리의 속공이 낮아야 턴이 최대한 늦게 터져서 도발이 사라지는 거를 최대한 지연시킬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밀의 문! 야!
아프죠 지금도. 음. 이게 얘네 평타 하나하나가 고통이야. 여기가 힐량이 적은 곳이어가지고 어, 좋지는 않아요 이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아줘야 한다. 어, 화룡님 백이십 메달 축하드립니다. 이러면 고정됨 들어오니까 또 힐해야 되겠죠. 뭐지, 뭐가 왔나?
야!
음, 해서 이거는 그냥 앞열 다 죽이고 그냥 챈스리가 잡는 게 마음 편해. 리 공격도 통합니다. 얘네는 제가 알기로 일반 몹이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통해요 리. 그래서 쓰는 거 나쁘지 않다. 그러고 딱 리가 평타를 쳤을 때 도발 쓰는 게 제일 베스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음. 리가 그리고 딸피네요. 이거 삼천 들어오면 죽겠어 잘못하면.
치유의 노래를.
아우 예. 이거 일단 써놓고, 아마 지금은 이거, 이것 때문에 괜찮을걸? 고뎀이 안 들어올 거예요 이게 아마. 아닌가? 관통 고뎀인가? 모르겠네. 관통 고뎀인지는 체크를 안 해봤는데 어, 안 들어오네요. 오케이, 좋았어. 관통 고뎀은 아니다. 음. 나 시탑을 싫어해가지고
열려라 부활의 문! 야!
이번 십탑도 깰까 말까 고민 중인 부분에 있어요. 별로 하기가 싫어요.
승강 안 되면 힘들어. 어, 아, 그, 그치. 이 회, 이 회니까.
야,
맞는 말씀이시네.
아,
아! 이게 사실 그냥 너무 지루한 면이 있어요, 이게. 너무 지루해, 인간적으로. 빵. 애들 죽겠다. 이때 이거 에반 좀 스킬 써야 되겠다, 이거 터지면. 음, 너무 귀찮아요. 인간적으로 너무 귀찮아. 네, 천천히 해야 돼요. 이게 뭐 딜로 깨는 그런 게 아니에요, 시탑은. 시탑은 딜로 깨는 건 홀수충이고 짝수충은 전부 다 이런 기믹을 파괴해야 합니다. 어. 그 귀찮은 거예요, 사실상 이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귀찮은 거야, 귀찮은 거. 사람이 하기 귀찮게 만들어놨어. 음. 유저가 뭘 싫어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 운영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쵸. 예, 존나 잘못됐어. 그 와중에 <laughs> 챈슬러 친 거 실화입니까? 개빡치네 또. 파스칼 빗나감 떠있나? 빗나감 떠있네요. 어, 쟤 버프 해제 존나 잘하네. 그냥 효저로 들고 올까? 애들이 평탈 안 맞는 게 중요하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또 이거 백 퍼센트라 효저가 있어야 버티긴 한단 말이죠. 그리고 이때 되면 제일 위험해. 애들이 쉽게 죽을 수가 있어서 이때 되면은 잘해야 돼요.
아, 야,
음, 아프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도발을 항상 걸어줘야 된다.
치유의 노래를.
아우 아파. 위험합니다. 이때만 근데 넘기면 돼. 어, 이때만 넘기면 이제 무리가 없다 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챈슬러 스킬 들어온다. 안돼. 갔어. 하나 갔어.
열려라 비밀의 문. 야!
아, 리나 간 거 큰데. 이 새끼 이거 쿨도 짧아가지고 이거 리나 간 게 좀 크긴 해요. 빗나감도 안 들어와야 돼서 그냥 루시 데려올까? 해제하고 치게. 빗나감 빡쳐서 약공세, 그것도 방법이에요. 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그냥 파해법이 무궁무진해. 그냥. 어, 파해법이 무궁, 무궁무진하죠.
아!
음, 덜 아프긴 해요. 대신에 버프 애들 없어가지고
열려라 부활의 문. 야!
편하긴 해. 그냥 이거 빗나감만 안 들어오면은 되긴 하는데
이, 야, 야,
일부러 이렇게 하고서 빗나감 지운 다음에 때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긴 해요. 음, 이러면 금방 잡긴 해. 리나까지 있었으면은 쉽게 쉽게 할 텐데.
이런 식으로 넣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보여줬으니까 이제 갑시다. 루시를 넣어도 돼요. 에반 말고 루시 넣어도 상관없어요. 에반 말고 루시 넣어도 상관없다. 뭐 비스킷 넣어도 되고. 음, 이거는 본인 자유다. 그냥 일단 리나, 앨리스, 리가 메인 무조건 필요한 거고, 나머지는 뭐 여기에 좀 전에 넣으셨던 비스킷 같은 거 넣으셔도 상관없다. 비스킷 어딨어? 과자 어디감? 과자가 뒤에 있네요.
내 실력은
얘네 취급 왜 이래? <laughs> 왜 뒤에 있어? <laughs> 얘네 취급 왜 이래? <laughs> 야, 비스킷 넣으면 더 쉽게 잡겠죠? 보스딜 올라가니까.
아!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치유의 노래를.
이러고 또 잡아. 약공 올리고 잡아.
단단해질 거라고!
산산조각 내주마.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이렇게 쓰고, 리나일이 그래도 힐량이 좋으니까 리나일 한번 쓰고 빔 때려 그냥.
아파, 이 자식아.
찬란한 어둠이야.
예? 어, 잠깐만. 이런?
산산조각 내주마. 극형에 처하노라.
힐을 너무 늦게 썼구나, 내가. 아, 이게 권능 다섯 개 있으면은 딜러 세팅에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부활이나 권능 있으면. 그냥 이 앞, 앞열 네 마리 동시에 죽이고 만 이천 고정딜에 다 죽고 전부 다 부활해가지고 힐로 스타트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기가 영멸이 안, 영멸이 터지는 곳이다. 일부러 막아놓은 거죠, 그렇게 하는 걸. 참 설계 잘 해놨어요, 얘들.
치유의 노래를.
음, 사람 짜증나게 만들어놨죠. 근데 권능을 낀 상태로 이게 다 잡았을 때 어떻게 되나는 안 해봐서 모르겠네. 그쵸, 그쵸. 고스펙이어도 막무가내로 못 깨게 해놨어요. 파스칼 왜 이렇게 딸피냐?
야!
황제의 힘을 보아라.
안 돼! 오, 오, 예. 어서 오십시오.
열려라 비밀의 문! 야!
그렇죠. 초월 안 돼 있으면은 더 그렇긴 하죠. 음. 그래서 여긴 아싸리 그냥 피통돼지로 가져오는 것도 괜찮아요. 음. 예? 이걸 뒷열을 쏜다고? 어마어마한 녀석이구만. 아. 하나, 둘. 어, 도발 써야 되겠네. 나이스 타이밍. 어차피 도발 써야 되죠. 이게 빗나감이 문제라 사실.
극형에 처하노라.
아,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이, 야, 야,
대지여, 울부짖어라. 찬란한 어둠이야.
흠흠. 이거 진짜 고안한 애들 정말 대단해. 어떻게 이렇게 잘 세팅했을까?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야.
아, 비스키 터질라 그런다.
치유의 노래를.
최대한 일 돌려가면서 애들 피 안 빠지도록. 야, 저게 왜 죽냐? <laughs> 잠깐만, 이러면 바로 쓰면 안 돼요. 피 좀 채우고 써야 돼. 그리고 여기서 도발 또 써줘야 되고요.
재촉하지 마! 터지니까!
안전하게 가자, 혹시 모르니까.
열려라, 부활의 문! 야!
아우 예. 뒤졌다 넌.
황제의 힘을 보아라.
아! 이게 오십 퍼센트가 안 터졌네? 맘에 안 들어.
산산조각 내주마. 찬란한 어둠이야.
아! 협, 반격을 하면 어떡해 임마! 아이 빡빡이 새끼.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야.
음, 이제 요거 있는 동안 그냥 버티면 돼, 그냥. 음, 힐하고 그냥 버티면 돼요. 이, 이 턴 빠질 때까지 그냥. 요 타이밍 동안 애들 그냥 피 채워. 어차피 턴 많이 남으니까. 음, 괜찮은 부분이다. 아, 빗나감 들어왔네요. 기분 더러운 거지 뭐. 턴 빠졌으니까 이제 다시 때리면 돼요. 약공 버프 올렸으니까 약공 터진단 마인드로 그냥 때려도 돼. 괜찮아. 음, 약공 터지네요. 저 이시 그래도 약공 남았어. <laughs> 허허, 약공 터졌죠. 일반 십팔 다시 이십이요. 오, 되죠? 안 될 게 없지. 태가님 십팔 다시 이십. 요렇게 클리어 하시면 된다. 음, 요런 식으로 클리어 하시면 됩니다. 존나 귀찮을 뿐 어렵지는 않다. 자, 증운님 계정 시탑 십사 층 육 메달 클리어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